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재판부 변동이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진행됐던 재판에 대한 갱신 절차가 먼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신 것처럼 검사의 기소 요지에 대한 간단한 진술, 그리고 변호사들의 그에 대한 그 반박 요지의 진술이 간단히 있었습니다. 어, 지난번까지 이루어졌던 것 중에 각종 증거 어, 조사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이제 재판 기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오늘은 진행이 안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재판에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도 아신 것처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 증인신문 재판이 진행될 거고요. 다만 재판 순서와 관련해서는 검사 측 의견과 변호인 측 의견을 충분히 받아들여서 어, 재판부에서 우선 어, 증인신문의 그 여건에 해당되는 사람처럼 뭐 시간과 이런 것의 여건에 맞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어, 합리적으로 재판을 진행하시겠다라는 말씀이 있었고, 그래서 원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증인신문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특기할 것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이제 하나는 지난번 재판 진행 과정에서 있었던 검찰과 재판부 또는 변호인 사이에 얼굴을 붉힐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무리한 재판 진행에 대해서 변호인 측에서 서면 그리고 법정에서 존중하게 의견을 제시했었고, 어, 재판부도 뭐 지금까지 재판은 그렇다 하더라도 향후에는 어, 재판장의 재판 지휘에 충분히 잘 어, 협조하는 재판, 그리고 공소사실과 무관하게 과도하게 피고인의 사생활이나 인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하는 재판에 대해서 어, 각별히 유의해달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난번까지의 재판 과정을 이미 다 알고 있어서 어, 변호인 측이 우려하고 있는 게 어떤 일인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고 계시다라고 해서 저희가 재판이란 이름으로 이 법정에서 어떤 정치 쟁점을 하거나 또는 피고인들의 고욕주기 또는 어, 사생활 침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깊은 우려를 갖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시정이 될 거라고 어, 기대가 됩니다. 또 두 번째 점은 오늘 재판 진행 과정에서 어, 다시 한번 보석 청구 이유와 그에 대한 검찰 측 의견을 어, 요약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재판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어, 보석에 대해서 결정하겠다라는 것이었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지금 조국 장관에 대해서 별건으로 지금 기소되어 있는 것 중에 거기에도 사모펀드 관련과 입시펀드, 입시 비리 관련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검찰에서는 어, 예전 재판 때부터 이번 재판까지 지속적으로 그 두 사건의 병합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변호인의 입장에서는 어, 지금 조국 장관 사건이 그것뿐만 아니라 직권남용도 있고 또 이 사건과 무관한 다른 피고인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병합 심리하는 것이 오히려 어, 어떤 소송 경제나 편의에 전혀 부합하지 않고 있다면 조 장관 가족과 나중에 혹시 증인으로 불러서 물어볼 수 있는 그 자녀들에 대해서 한 법정에 세움으로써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좀 견디기 어려운 가족 모욕을 줄 우려가 있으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해서 어, 이건 병합심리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효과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어, 모색해달라라는 말씀을 드렸고, 어, 게다가 지난번에 이미 이것은 병합하지 않기로 결정했던 사안이다라는 것까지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재판부는 어쨌든 관련 재판부하고 협의해서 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결정을 내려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어, 오늘 재판 진행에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본격적인 재판이 이제 진행될 예정이고, 재판 진행에 있어서도 적어도 음, 공정하게 그냥 재판다운 재판으로 어, 진행될 수 있으리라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갖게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음, 뭐 이미 다
사문서위조 칠삼팔오 사건 같은 경우는 병합이 미뤄졌다가 오늘 굉장히 신속하게 병합 결정이 이루어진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니 그건 뭐 그 여러 가지 증거조사 때문에 그랬던 거고, 그건 그 어차피 어느 뭐 그에 대한 법적인 결론은 어떻게 나든 병합심리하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그 시기가 문제가 됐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신문이 시작되는데 변호인 측에서 원래 원하던 거랑은 좀 다른 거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음, 아니요. 뭐 다른 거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현재 재판의 진행에 있어서 사모펀드 부분이 상당히 진행이 됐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증인신문 몇 사람 하면 종결이 되고요. 근데 이제 사모펀드만 진행하고 입시비리는 전혀 또 진행 안 한다라고 하는 것도 뭐 나름대로 일리 있는 문제 제기일 수 있어서 저희가 뭘 꼭 하고 뭘 하지 말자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재판의 준비 상황, 변호인들의 재판에 대한 준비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또 증인신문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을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순서를 정하자는 것이었기 때문에 적어도 오늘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항은 뭐 그 점에 있어서는 뭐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이후에는 또 저희 변호인들이 이제 증인신문이나 재판 절차에 대한 의견들을 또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예.
어, 전자팔찌도 감수하겠다고 정경심 교수님이 어, 재판부에다가 보소, 호소, 호소하셨는데요. 검찰에서는 어, 도주 증거인멸 우려 여전하다 하면서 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제 해석이 아니라 오늘 법정에서의 논쟁이 검찰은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고, 변호인 측은 이 사건에서 그렇게 압도적으로 긴 시간 동안 많은 증거를 다 수집해놓고 증거인멸이라는 게 사실상 가능하겠느냐, 오히려 이제는 수집된 증거들에 대해서 정리하고 그래서 그 증거들을 통해서 반박하고 하는 이제 방어권을 보장해야 될 시간인데 오히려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보다는 방어권을 침해하는 측면이 훨씬 더 크다. 이제 그런 것이었는데, 근데 만약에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어, 그 전자팔찌나 뭐 이런 걸 채용해서 자신들의, 자신의 피고인의 입지가 충분히 법원으로부터 통제받는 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용의가 있냐 해서, 아니, 그건 당연히 있다. 왜냐하면 도주 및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것을 저희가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그런 조건 여부에 대해서는 재판장님의 판단에 따르겠다. 이게 이제 저희의 주장이었습니다. 그건 뭐 당연합니다. 예, 정말 이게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뭐 보석을 반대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 사건의 어떤 사회적, 정치적 의미 때문에 보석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인지는 어, 각자 바라보는 사람마다 시각이 다를 것인데, 적어도 논리적으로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보다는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의 필요성이 압도적으로 지금 필요한 상황이다. 이 사건의 특수성을 비춰보면 그렇다라는 게 우리의 의견입니다. 이 정도로 제 말씀 다 설명드렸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뭐 특별히 개별적인 쟁점은 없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